안녕하세요. 지극히 평범한 시민 지평시입니다. 그 제가 메일을 공개한 이유는 그 제 제목이 그 고민쉼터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고민이 계신 분 그 사연을 보내주시면 음 제가 안내, 이렇게 읽어드리고 또 그거를 본인이 제삼자인 양에서 들으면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되실까 해서 그런 거고요. 그 주식 개별 종목 상담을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 제가 하고 싶어도 잘 몰라서, 몰라서 못하니까 양해해 주시고요. 게시판에 이재명 지사 그거에 대해서 뭐 생각을 듣고 싶다 하신 분이 계신데, 물론 제가 이제 과거에 계속 해왔으니까요. 어, 이심 판결을 보고 너무 황당해서 안 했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기도 하고요. 도대체 이게 뭔 그런가, 뭔 상황인가 하고, 어, 상식에 너무 어긋나니까 이거 판사가 모를 리가 없잖아요. 그죠? 행위는 뭐 무죄인데 발언은 죄가 된다, 뭐 이런 느낌인데, 제가 받아들이기에는 그 방청하신 분 얘기 들어보니까 뭐 판사가 판결문을 뭐 잘 들리지도 않게 옹알옹알하면서 했다는데, 이게 뭐 일심이 뒤집어질 증거나 증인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그러면 이거는 누군가 뭐가 작용했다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닌가요? 그러면 누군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권력을 쥔 자들이거나 앞으로 권력을 쥐, 쥐, 쥐으려고 하는 그런 기득권들이 이 정치권 비주류이지만, 예? 이재명 지사가 국민적 인기를 얻고 있는 유력한 대권 후보를 제거하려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음, 말이 안 되는 상황인데. 대법원 판결이 십이월 내에 이루어지고 상고를 기각하면 뭐 도지사직을 있는 거고, 원심의 판결에 문제가 있으면 파기환송한다는 뭐 그런 거겠죠. 그러면 이거는 사실 여부를 판단하는 게 아니고 뭐 일 심과 이 심의 그 판결의 법률하고 논리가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만 확인한다는데, 뭐 대법원에서는 뭐 당연히 무죄가 나와야 되겠죠. 파기환송을 하, 하리라고 봅니다. 또 그래야만 하고요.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바람이 있다면 그 지지자들이 일 년 동안 그 특히 그 자처거사를 하는 사람들, 지금도 자기들이 뭐 줄이라고 하면서 하는 사람들 심사숙고하고 뭐 어떤 활동을 하든 간에 이사 측과 좀 소통을 좀 하기를 뭐 그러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전반적으로 정치권에 대해서 한번 현재 뭐 조국 법무부 장관 뭐 얘기도 뭐 하루 종일 뉴스를 도배하니 뭐 정치는 다양한 생각과 의견이 있으니까요. 제 생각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제목 자체가 정치권이 검찰을 개혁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순서가 바뀌었어요. 먼저 검찰이 정치권을 어느 정도 단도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든 하는, 하는 있더라도 검찰을 하더라도 운동권은 그거 아니 정치권은 그걸 할 저는 자격이 없다고 봅니다. 뭐 이 단어 자체가 저는 사, 저 뭐 사전적인 의미가 아니고 개혁이라 하면 사람의 그 껍데기를 발라내는 거고 혁명은 사람의 명줄을 끊는 겁니다. 아, 이건 제 생각이에요. 그냥 전혀, 어, 논리가 없는 그냥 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거를 지금 학생운동권 뭐 이렇게 나와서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그들이 하는 방식, 그리고 그 사리사욕을 채우려고 정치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그런 욕망을 가지고 더러운 욕망을 가지고 우물밭에서 뒹구는데 국민들은 정치권이, 예? 예를 들어서 프로들의 무슨 격투기를 원하는데 얘들은 다구리로 개싸움 벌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아니 바뀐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비주류를 뭐 전 김은 김부겸이라고 보는데요. 하여튼 뭐 그런 말이 회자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자기들이 미는 김경수와 조국은 이건 자가발전이에요. 누구도 이 사람들을 먼저 씹은 적이 없습니다. 김경수는 민주당에서 고발을 했죠. 드루킹을. 저쪽인 줄 알고. 그랬더니 갑자기 튀어나온 거잖아요. 김경수가. 조국도 법무부 장관 임명 안 했으면은 이렇게 까발려지지 않았겠죠. 그러니까는 자기들이 자기 당 소속인 대권 후보들은 하나씩 제거가 되는 겁니다, 지금. 지금 이건 자기들이 검찰총장을 임명해놓고 야권의 반대를 무릅쓰고 임명해놓고 청와대하고 법무부하고 검찰하고 서로 싸우는 개꼬라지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지금. 이런 적이 언제 있었나요? 뭐 검난이라고 있긴 있었다고 그러는데 지금 같은 뭐 본인들이 임명하고 바로 이런 일은 아니었죠, 그거는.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지금 그 법무부 장관 부인이 한 얘기 뭐 기사화 됐으니까 그게 아니면 또 뭐 했을 텐데 반박을 안 하는 거 보면 그 증권사 직원이 한테 조국 장관 뭐 들어왔을 때 윤석열이 우리를 배신했다. 저는 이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진영 논리입니다. 서로. 서로 누군가를 시켜서 상대방을 죽이려는, 상대방을 개혁시키고 하려고 하니까는 배신이란 말이 나오죠. 그럼 윤석열이가 그러면은 그 총장이 그러면 안 해야, 이 조국 수사를 안 하는 게 맞습니까? 이 나라가 시끌시끌하고 하여튼 고소고발이 들어왔는데, 그러면 늘 개혁이나 이런 거는 말하기 쉽고 늘 상대한테 요구하는 겁니다. 스스로 개혁하는 세력이 있나요? 그리고 스스로 뭐 혁명의 대상이 됩니까? 명줄 내놓고 말이 성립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어려운 개혁을 성공하려면 상대가 인정해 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조성돼야 되겠죠. 뭐 시대의 당위성이라든가 또 탁월한 조직 장악 능력과 함께 또 도덕성을 경비해야 되는데, 이미 도덕성은 날라갔죠. 뭐, 어, 젊은이들한테, 젊은이들은, 어, 조국을 어떻게 뭐 멘토랄까요? 뭐, 뭐, 뭐 이런 사람 롤모델로 삼은 젊은이들이 꽤 많을 텐데 조국 너마저가 됐잖아요. 예? 그 상실감. 뭐 능력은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모르죠. 뭐 민정수석 잠깐 한 것밖에 더 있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처음부터 사모펀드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문제가 클 거라고. 그게 왜냐하면은요, 다른 거는 그냥 교수일 때 벌어진 일이고, 이거는 제일 중요한 공직, 민정수석 때 벌어진 일이잖아요. 그리고 이건 자기의 이득을 위해서 그 자리를, 직위를 이용해서 했다는 의심을 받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오늘 지금 뭐 오촌 조카 지금 국내 들어왔다는데, 어쩌면 제가 보기에 이거는 게이트가 될 수 있어요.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그 펀드 세 개인가 한번 다 까봐야 될 거예요. 그거 누가 투자했는지. 지금 버닝썬 그 청룡도 나오잖아요. 그 사람 조국 밑에 있었잖아요. 민정, 민정 그 실에. 그 정보를 이용해서 뭔가 액션을 했다는 얘기죠. 그럼 그 사람들만 했을까요? 여권 실세 안 했을까요? 왜? 국책사업에 해당되는 거 다 들어갔잖아요. 와이파이다, 예? 이차 전지다, 우회상장에서 대선주자 반열에 당연히 들어가는데, 예? 조국주 이래서 몇 배 날라갈 수 있는데 이 작전 실패한 거예요. 이, 이, 이걸 쉽게 생각한 거죠. 인사청문회를. 아무것도 몰랐다고 그러는데 그 부인이 투자한 회사 말고 자기들이 엮은 회사, 사-, 요, 지금 우회상장시킨 상장회사 거기서 또 돈을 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이백만 원씩. 부인이 주, 주장하기는 자기가 뭐, 예? 그거 애들 가리키는 뭐 영어 뭐 이런 하-, 학습지 인강 같은 거 하니까 뭐 그거를 검열해 줬다는데 증권사 직원 얘기는 그렇게 하-, 얘기 안 하잖아요. 투자한 금액의 이자라고 손실난 거에 대해서 이자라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투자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건 투자가 아니지. 그거 알고 있다는 얘기예요. 무조건 수익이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건 사모펀드가 아니고 가족펀드예요. 그냥. 그러면 직접 투자하지 말라는 거하고 또 똑같이 그냥 직접 투자한 거죠. 가족펀드로 자기들이.
부동산 개발할 거 알고서 알박기 한 거랑 뭐가 다릅니까? 예? 그러면 그 회사 또 주식을 투자해서 문제지. 그러면 그 회사 실적이, 아니, 관여를 안 했다. 어, 관여 전혀 안 했다. 그러면 그 회사 실적 좋아진 거는 알고서 투자했을 거 아니에요. 어떻게? 자기 직위를 이용해서. 어떻게 그 조그만 중소기업이 관급공사 따서 실적 좋아지는 거 어떻게 하냔 말이에요. 그 자리에 있으니까 알지. 그러니까 투자했지. 예를 들어서. 근데 그 전에 투자해서 문제지. 이거는 거의 범죄 수준이에요. 이거는. 물론 뭐 부인만 알고 난 전혀 모른다 이럴 수는 있는데 그러면 영이 안 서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개혁을 합니까? 그래서 저는 윤, 윤석열 이 검찰이 여야 불문하고 요번 총선, 웬만하면 총선 전까지 그냥 전부 다 물갈이 시켰으면 좋겠어요. 그 특히 지역사회 그 토착 세력들, 토건족들하고 짬짬이하고 온갖 주접, 주접 떨고 온갖 권력을 향유하는 정치인들 싹 물갈이 시켜야 됩니다. 그 반작용으로 검찰개혁이 또 될 수가 있죠. 왜? 정치를 먼저 친 다음에. 예? 그러면 정치권도 당위성이 있죠. 그래, 우리도 이렇게 당, 당했고 개혁을 했다. 그러니까 정, 검찰 너희들도 해야 된다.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지금 정치인들은 그대로 놔두고 검찰개혁 한다고 해서 검찰개혁이 예를 들어서 자기들 원하는 식으로 됐다. 뭐 공수처 만들고 뭐 아니 암행어사 만들고 또 감찰반 만들고 옥상옥이에요. 끝도 없는 겁니다. 법과 제도가 문제가 아니라 그거를 실행하는 사람들의 문제입니다. 언제나. 예? 물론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떤 제도하지만 지금 말이 앞뒤가 안 맞잖아요. 이 조사 제가 보기에는 차제에 예? 다음을 위해서라도 철저히 수사해야 됩니다. 어, 특히 이 사모, 사모펀드 아니 가족펀드에 대해서 이거는 그 오촌 조카가 녹취록에 다 나오잖아요. 본인 스스로 다 이, 얘기했지 않습니까? 이해관계 상충에 해당되고 그럼 지가 어떻게 그걸 아냔 말이에요. 이해가 다 미리 알았으니까 이해상충이 되는 거죠. 이거 하면 이제 사단 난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뭐 익성인가 뭐, 예? 왜? 자동차 이쪽도 해서 다 들어가고 다 뭐 하려고 그랬으니까. 그게 권력 남용이죠, 그게. 그러면 이 촛불혁명이 자기들 권력을 쥐어준 건데, 이게, 이게, 이게 국민의 뜻이라고요? 예? 그래서 인터넷 들어가면은 무슨 뭐, 예? 그 국민 똥파리들, 이빨똥들 또, 예? 찬양하고, 제가 보기에는 하여튼 이 정치판 한번 쓸어야 돼요. 그래야지 나라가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